자기의 소유를 팔아 하나 현장에서 직사했다니까요. 그래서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헌금을 했잖아요. 그거 아니에요. 큰 헌신을 한 사람이 거짓말을 했어요. 거짓말. 응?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목숨을 거두고 아나니아와 삽비라 해야 돼요. 교회는 숨겨가고 세워져 가고 있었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부부를 으로 물들고 썩어버리고 단호한 심판을 합니다. 그래서 성령을 속였다라고 했어요. 정직합시다. 새벽별이라고 부르는 얀 후스, 거기에 뭐라고 기록을 했냐면은 진실을 사랑하고 진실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말을 할 때마다 거짓을 말할 마귀는 그 속에 진리가 없으므로 진 우리가 정직하지 못하고 거짓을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시느니라. 할렐루야. 위하여 안전한 지혜를 완전한 아끼지 아니할 것임이니라 라고 했어요. 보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때문에 정직을 잃어버리는 것은 삽시다. 예수 잘 믿으. 이제 운명하기 직전에 목사님들이 딱 한마디 했어요. 예수 잘 믿으시오. 예수 잘 믿으라. 잘하는 공익제보자는 상을 줘야 돼. 분이 있었어요. 그 이 운동이 다시 일어나야 돼. 정직해야지. 자기들끼리 그렇게 해요. 회복을 위한 이 가짜 말이에요. 근데 가짜 인권을 또 우리 대전시에도 보니 이게 바뀌어져야 돼. 가지인가 아홉 가지 덕목이 거기 있어요. 그걸 가지고 풀을 통과해서 그걸로 쓰려고 하지만 아직 우리 구에 조례를 만들어서 조례를. 그 다음에 구청장이 바뀌어버린 거예요. 함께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런 데는 이제 등산로나 이런 산에나 이런 데 있죠. 도덕성 회복이 되지 않으면 우리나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라를 사랑하는 귀한 우리 목사 이렇게 기도하며 회개합니다. 삼월 구일 이를 위하여 우리가 회개하오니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